아, 존나 느리네, 이씨.
예?
<laughs>
어, 이거, 이거 일반 모드야?
어, 그러네.
아이씨, 그래.
니가 했잖아.
너가 방장이잖아.
그랬어?
응.
몰랐어.
아저씨가 홈이잖아, 이씨.
모를 수도 있지, 이씨. 연장 적, 적, 적용 안 된 거 아니야?
아이씨, 아저씨, 너 나가.
아이씨. 질.
안 돼!
<laughs> 귀엽다.
잘라!
뭐야, 진짜 잘랐네?
아, 늘 내가 말하지. 페널티 박 빨리빨리 공 빼라고.
예. 어, 어머, 쌀밥아.
무릎 부러진 것 같은데?
어머, 쌀밥이 부러졌누. 어, 누가 자꾸 소리를 질러?
우리 팀.
니네 팀?
우리 팀.
흘랄라, 흘랄라. 그러니까 이제 은퇴한 거야.
아, 아. 신박기를 좀 봐야 돼. 이씨, 빙글빙글
<laughs> 아! 아!
빙글이냐고요.
뭐야?
아, 뭐야. 센터백 몸빵 존나 세네. 주세요?
<laughs>
쳐 주시냐고요. 빙글빙글 유키스 진짜 이씨. 유키스 이씨.
오늘 밤은 빙글빙글.
오늘 밤은 빙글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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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나와. 아, 씨발. <laughs>
어, 렉 조졌네 진짜.
나와. 아, 아, 예, 이, 아, 아, 오, 예.
업사이드 업사이드.
나와.
야.
아, 씨. 어이, 뭔 소리야, 이거 진짜.
키를 리스펙. 몰라, 우리 팀. 아, 들어갔다.
예.
업사이드.
어?
아포지. 아, 거지.
<laughs> 버질.
거지.
거지?
거지.
너 거지.
뛰어. 두 다리야.
뛰어라, 뛰어라, 뛰어라.
아, 진짜 저 살라말라 새끼 저거 아주.
어. 이야, 멋있다, 이거.
아, 오늘 애새끼들은 다리가 다
멋있다.
뭐 애새끼들이
그렇게 해서는 나를 막을 수 없어.
가버려.
<laughs> 나와, 걷어내. 그가 등장했다.
누구? 누구?
<laughs>
붐차.
붕근차.
차. 말고 차. 붐차.
야, 어르신 갖고 놀지 말라더니 어르신 상대로 왕따를 하고 있네?
붐차.
감차!
아, 붐차 들어오자마자 일어씨.
어, 어, 일 오프.
아니야.
하,
붐차.
하.
아, 에바 에바 에바.
붕근차! 붕근차!
차 노래.
아!
그치? 아, 이 새끼들 아직 센스가 없어.
접대를 모르네.
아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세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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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장. 아, 네? 태클이 아니라 오프사이드였어? 존나 어이가 아리마센이네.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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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, 들어와, 이 씨발.
그래, 그래. 아, 씨, 센터에 아무 킹받아.
들, 들어와. 본 받으라. 받으세요, 선생님.
문자, 문자 막 해.
<laughs>
해. 아, 포시.
슬러시.
아, 방금도 패스길 존나 좋아하는데 각도가 너무 발이 쓰레기다.
닥쳐.
예. 붐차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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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차박아.
<laughs> 미친놈 아니야. 퇴장? 퇴장!
해장만 때리지 마. 아, 수비의 핵이. 어르신 돌아가심? 진짜 슈팅인가요? 붐차.
그럼.
돌아갈 뻔. 수비의 핵 붐차.
헤드샷. 어. 아씨. 붐차.
붐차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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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차박아.
붐차. 붐차.
됐다. 붐차박아.
예.
그래, 역시 붐차는 빠른 주식 붐차 알잖아. 역시 붐차는 축구킹이야. 어이씨, 내가 이거 반다이크 빼줘서 너 이긴 줄 알아, 임마. <laughs>
아, 그래? 그런 거였어?
엄마, 너가 임마 이거 야르
야르. <laughs>
붐차 야르. <laughs>
붐차 야르.
아, 근데 패스기는 뒤지게 잘 본다.
<laughs>
레발 야르. 누구세요? 늘
아이, 씨발. 슬러시.
라인이요?
슬러시. 어? 와!
누구세요?
예?
누구세요?
아, <laughs> 조세호요?
<laughs> 죽으시라고요.
아, 주무시라고요?
죽으시라고요.
어, 어이씨.
뱉어.
애들 왜 이렇게 팔딱거리지? 오프사이드? 아니야? 어, 그렇지.
그냥 차이. 씨. 잘라! 아,
<laughs> 진짜, 씨.
아 노련하게 봤는데. 아유 씨, 한 번 더 노련하게. 안돼. 와, 죽였다.
와.
와, 나 이거. 아, 센터백이 둘 다 아크에서 벗어나 있었어.
예. <laughs> 어, 어, 가라, 흰둥이.
아, 들어가면 라인이 밀려.
뭐야? 뭐야? 아니, 뭔 소리야, 이게 진짜?
손가락
야, 그, 이거 관중 소리 끄면 안 되냐?
기다려봐. 관종 소리요? 시역에 살이 흐른
뭐야?
마음에 안 들어. 다시 차.
다시 차. <laughs> 맘에 안 들어. 다시 차.
됐다.
아,
아,
맘에 안 들어. 돌아가. <laughs>
우와.
와!
야, 너무 맞두슈가 아니냐 이거?
뒤지라고 찬 거야. 아유, 씨. 원래?
어, 얼.
어?
아, 씨, 땡겼잖아. 못 땡겼잖아. 못 찢었잖아, 지금.
어디가?
못 찢었잖아, 지금.
어디가?
헛, 첩.
어디가? 어디가 찢어져? 찢어졌잖아. <laughs> 구멍 났어?
팬티, 저. 팬티가 헛죠.
어.
아, 제 지저스 말고.
밑에를 봐.
어, 붐차 나이스.
어. <laughs>
붐차 나이스. 아주 좋아요.
아주 좋아?
누가
지저스 무슨 말이 필요해.
하베르츠 나오고 붐차인. 아하.
아이고! 아, 역시 파티.
오늘 왜 기다리면서 받니? 어떻게 배웠어?
붕차. 아우!
골을 기다리면서 공을 받게 배웠네. 다시 가르쳐줘. 동작 걸렸.
뭐야, 얘 왜 뛰다 멈춰?
동작 걸렸.
뭔데? 아! <laughs> 몇 미터 원천 태클을 하는 거야?
<laughs> 야, 컴퓨터 렉 걸려서 헤딩!
<laughs>
컴퓨터가 렉이 걸려서 아까 걸린 게 지금 아, 이씨.
붐차 막아, 붐차 막아, 붐차 막아.
반전이 돼서 득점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
와!
아버지 오십 살 수, 아, 오십 살 수준의 축구 실력이.
조기 축구? 어?
이 싸발레.
어? 어?
아! 아!
<laughs> 피케이? 레드?
발이 꼬인 거지. 민 건 아니잖아.
아, 이거 카드는 없네. 아, 역시.
아, 아니 봐봐. 발이 꼬인 거야.
걸었잖아.
<laughs> 흘랄라 흘랄라 흘랄라.
붐차 막아.
저 이름 차네. 빨리 차 이씨. 나 나보란 거 알아.
아씨.
아니 다 기다리다 말고 왜 지랄이세요?
<laughs> 아, 저...
야, 다 기다린 거 아니야 이 정도면?
그니까.
아니 봐봐, 날아오고 있는데 갑자기 지랄이야.
<laughs>
피해!
아, 피해.
나 어이가 아리만세이네.
아, 아, 너무 웃겨. 아, 배 아파, 씨.
그랬어?
난 됐어.
오케이.
근데 그거 알아?
됐어. 네.
너 어차피 날 못 이겨.
아이, 재미없어. 맨날 똑같은 패턴이야. 맨날.
<laughs>
아이씨. 야, 난 반다이크야. <laughs>
여기지. 아, 씨. <laughs>
지금이 알리송이지. <laughs> 기세가 필요할 때 지금이 알리송이다.
와, 이 미친 새끼. 여기!
아우.
아.
아. 아이씨, 속았다. 망했다.
그렇습니다. 자신감이 아주 큰 슈팅이었어요. 자신감이.
아.
예.
아. 너무 깊숙하다.
어, 모하메드 노 살라, 모하마다 살라. 가운데, 아유, 씨. 심지어 가운데도 아니었네. 언행 불일치 싸보셨네. 아!
Nice. Nice, nice.
야,
Nice, nice.
놓쳤어, 놓쳤어.
직역전법. 가운데다 이거. 아, 씨.
<laughs>